김건희 수사 관련 단독 보도 삼천오백만 원짜리 시계를 전달한 사업자와 서성비 씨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백만 원의 후원금을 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특검 조사에서 서 씨는 당시 김건희 씨가 후원금을 모아달라고 요청했다는 진술을 했고, 김 씨가 이재명 후보보다 빨리 모아야 한다는 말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서 씨는 대선 전 김건희 씨가 전화로 후원금을 모아달라고 요청했다며 이재명 후보보다 빨리 모아야 한다고도 언급했다고 말했습니다. 서 씨는 대선 전 김건희 씨의 요청에 따라 후원금을 모아달라는 요구에 긍정적으로 반응한 것으로 보도되었으며, 김건희 씨는 깊은 내색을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발적으로 후원금을 낸 것이 아니라 김건희 씨의 요청을 따른 뜻으로 해석됩니다. 실제 방송 인터뷰에서 서 씨는 주변에 돈 있는 사람이 많아 자신이 돈을 모아 같이 내주겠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고, 모금 규모는 약 육만 칠천 원 정도로 추정되며 그 중에 서 대표님 돈은 천만 원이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서 씨는 이후 대통령 취임식에 초대받았다고 알려졌습니다. 후원금은 일반적으로 후원자가 자발적으로 후원하거나 선거관리위원회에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타인이 후원금 기부를 강요하거나 부당하게 알선할 경우 정치자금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현재 특검은 김건희 씨의 강요 여부 및 동조 여부를 확인하는 등 정치 후원금의 성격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제기된 내용은 취재를 바탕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추가 내용은 수사를 통해 밝혀질 예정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